여기는 제주도 프로필 촬영 현장. 우리 슈퍼모델들이 가는 곳은 어디일까요? 아, 이곳은 바로 바디프랜드 매장. 지친 몸을 풀고 휴식을 취하는 우리 슈퍼모델들. 잠시 구경 좀 해볼까요? 아, 좋다. 아, 저도 보이시나요? 아, 표정이 너무 좋아 보이네요. 촬영이 끝났는데 잠에 푹 빠진 우리 모델들. <laughs>
야, 이거 다 찍혔어. 야, 다 찍혔다. 다 찍혔어.
우리 모델들 정말 편했나 봅니다. <laughs>